2025년 현재 전 세계 자동차 브랜드의 인지도와 재구매율 순위. 2025년 글로벌 자동차 브랜드 인지도 순위. 브랜드 인지도는 브랜드 가치와 시장 점유율을 기반으로 평가. 1위 토요타 647억 달러, 2위 메르세데스 벤츠 530.2억 달러, 3위 현대 463억 달러, 4위 테슬라 429.9억 달러, 5위 BMW 425억 달러, 6위 포르쉐 411.4억 달러, 7위 미츠비시 403.5억 달러, 8위 폭스바겐 315억 달러, 9위 혼다 282.7억 달러, 10위 포드 229.2억 달러. 출처 브랜드 파이낸스 글로벌 500 보고서. 2025년 자동차 브랜드 재구매율 순위. 브랜드 충성도는 기존 고객이 동일 브랜드 차량을 다시 구매하는 비율로 측정됩니다. 1위 렉서스 30.4% 고급스러운 품질과 높은 신뢰성. 2위 메르세데스 벤츠 28.9% 프리미엄 브랜드 이미지와 성능. 3위 포드 27.5% 다양한 모델과 접근성 있는 가격대. 4위 토요타 26.8% 우수한 내구성과 연비 효율성. 5위 혼다 25.3% 안정적인 성능과 경제성. 그 외 현대 글로벌 브랜드 가치 3위로 빠르게 성장하는 브랜드입니다.